아무리 phase 1이 있다 해도 이게 프레임의 맛이지. 아니야, G의 하뉴입니다. 반다이 중국 한정으로 나온 PG 언리시드의 편광 코팅 phase 2를 조립했는데요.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 짙은 검은색의 프레임과 곳곳에 골드 parts들을 볼 수 있습니다. 얼굴을 보면 phase 2부터 건담스러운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눈 parts의 효과가 정말 큰 것 같네요. 센서와 눈에 스티커를 붙이게 되어 있지만 설명서에서도 LED 효과를 보려면 붙이지 말라고 쓰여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이번 한정 제품에서 parts들의 색이 일부 변경되었는데요. 검은색 parts는 지난 쇼츠에서 다뤘으니까 코팅 parts들을 보자면 모두 골드 코팅으로 변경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목 부분의 실린더나 팔꿈치와 무릎, 발목에 있는 조인트들은 골드 컬러로 변경되었네요. 그리고 소매의 실린더 parts, 발목의 실린더들도 골드로 변경되었고 무릎의 디테일도 바뀌었네요. 대신 발목의 실린더 parts는 원래 빨간색 컬러에서 검은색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헤드 발칸과 마찬가지로 백팩에 연결되는 메탈 parts도 주황색으로 변경되었네요. 아무리 phase 1의 프레임 상태가 있다 해도 phase 2의 프레임이 정말 보기 좋은데요. 프레임만으로도 듬직하면서 각 부위의 몰드들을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다음 쇼츠로 phase 3로 돌아올게요. 그럼 모두들 안녕바!